차량이 방전되어 문이 열리지 않을 때 뒷좌석에 아이들이 탑승해 안전을 위해 문을 열지 못하게 하고 싶은 경우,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? 그럼 지금부터 무쏘 EV의 도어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
스마트 키 배터리가 방전되어 문을 수동으로 열어야 할 상황이 생겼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latchkey 키를 분리하시면 됩니다. 그 후 오른손으로 운전석 도어 핸들을 잡아 당겨주시고 왼손으로 쥐고 있는 latchkey 키를 이용하여 도어 핸들 쪽 latch를 밀어줍니다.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용하여 hidden 타입 keyhole 커버를 당겨 커버를 분리해주시면 됩니다. 커버 분리 후 latchkey 키를 keyhole에 삽입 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차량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이때 경보음이 울릴 수 있으나 당황하지 마시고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스마트 키로 시동 스위치를 직접 눌러 시동을 걸면 경보음이 해제됩니다. 두 번째로 child lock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은 뒷좌석에 탑승한 어린이가 주행 중 문을 열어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기능입니다. Child lock 기능 설정은 latchkey 키를 이용하여 child lock 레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기능이 활성화될 경우 해당 도어는 실내에서 문을 열 수 없으며 문을 열고 싶은 경우 도어 잠금 해지 상태에서 실외 도어 핸들로 문을 열 수 있습니다.
무쏘 EV.